일본 경제 위기감이 일본 내 곳곳에서 감지되고 있습니다. 후쿠오카의 한 백화점은 한국 관광객 급감으로 매출이 25% 감소했습니다. 한일 갈등 외에도 미중 무역 마찰로 인해 자동차 엔진 부품을 생산하는 한 일본 회사는 중국 매출이 크게 줄면서 설비 투자를 20% 가까이 줄이기로 했습니다. 교도통신이 주요 기업 122곳을 설문조사한 결과 경기가 완만하게 확장할 것이라는 일본 관료 말과는 달리 지난해 77%에서 올해 23%나 뚝 떨어진 상태입니다. 또 오는 10월에는 일본의 모든 상품의 소비재가 8%에서 10%로 인상될 예정이어서 전문가들은 대외 환경 악화에다가 일본 내 국내 소비의 침체를 경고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경제연구 컨설팅 수석연구원은 10월 이후 일본 경기가 후퇴 국면 리스크에 확실히 진입할 것 같다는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즈에서도 지난 8일 일본의 경제위기를 경고했습니다. 일본은 현재 지난 3개월간 놀라운 강세를 보이고 있지만 경제학자들은 이것은 수입 감소로 인한 통계적인 유행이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현재 여러 불안정한 세계 정세 속에서도 일본은 선방하고 있지만 얼마나 오래갈지 의문이라고 말합니다. 특히 경제학자들은 10월로 예정되어 있는 국민 소비세의 증가는 이 나라를 불황에 빠뜨릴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어려운 상황에서 완만한 성장을 유지해온 것은 상당 부분 중국 경제의 수요가 주요했는데 세계 경제 전망이 어두운 가운데 엔화 상승이 지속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2018년 12월 이후로는 일본의 매출이 꾸준히 감소하고 있는데 자동차부터 전자제품까지 주요 산업의 기업들의 중국 매출 감소와 미국, 유럽의 수요도 엄청나게 감소했다는 것입니다. 설상가상으로 7월 반도체와 같은 첨단 전자부품 등에 대한 한국 수출 통제를 결정하면서 스스로 무역 전쟁을 일으키고 있고 특히 인바운드 관광에 악영향을 초래했다고 분석했습니다. 13일 엔화 환율은 달러당 105.3엔으로 지난 1일 109억 엔 대 이후 급격히 떨어졌습니다. 미국 무역전쟁이 환율전쟁으로 확전되고 홍콩 시위가 격화되면서 안전자산으로 여겨지는 엔화에 투자자금이 몰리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2012년 아베 정부가 집권하면서 저물가 상태의 경기 침체를 살리기 위해 아베노믹스, 즉 무제한 양적 완화와 공격적인 재정 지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중앙은행이 금리를 계속 낮추면서 막대한 돈을 풀어서 엔화 가치 상승을 막고 정부가 재정 투자를 늘림으로써 경기를 일으켜보겠다는 뜻이었는데요. 그 결과 2002년 5.5%였던 실업률은 2.4%로 내려가 26년 만에 최저치를 달성했습니다. 이에 아베 정부는 경제 지표에 대한 자신감으로 대외 강경 노선을 현재까지 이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한때는 GDP 5만 달러의 세계 1위 경제 대국에서 4만 달러로 다시 20년간의 산업 침체와 엔고로 인해서 장기 불황의 늪속에서 GDP는 3만 달러 후반으로 하강한 상태입니다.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2011년 남유럽 재정위기, 2016년 브렉시트 등을 통해서 일본은 늘 엔고 현상에 붙잡혀 기업 실적 악화를 초래해왔다는 것입니다. 최근 일본의 1243개 상장 기업의 2분기 순이익은 전년 대비 14%가 감소한 상태로 이 또한 엔고로 인한 비용 상승이 주된 이유라고 합니다. 일본 중앙은행 금리는 이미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고 더 이상 양적인 완화가 불가능한 상태라고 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일본은 내년 최소 13조 원이 넘는 대규모 도쿄올림픽을 치러내야 합니다. 이런 마당에 한국에 대한 수출 규제라는 엉뚱한 자충수를 통해 아무 얻는 것도 없이 자국의 기업들과 시민들에게 피해를 입혀가면서 뭔가 얻으려고 하는 아베 정권은 2류도 아닌 3류 수준의 정치를 펼치고 있다는 내외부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현대경제연구원의 분석에 따르면 한국의 불매운동 여파로 내년 일본 경제는 0.1%의 경제 성장률 하락과 고용 10만여 명의 감소가 예측된다고 밝혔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